안녕하세요. 달달투어 개엄마 인고입니다.
바코드 준비되신 분들은 찍으시면 바로 나옵니다.
이제 들어가 볼까? 우리도 입장해 볼까?
나 지금 정신 제정신이 아닐까?
귀여워.
또 안정작용이 안정작용을 해주는 원료가 들어가 있고요. 네, 사료도 있고 그 쿠키 사료하고 그 간식이에요.
잘 먹네.
유기농 쿠키예요.
맛있었어? 간식 금지를 하고서는 간식 먹었어?
그죠, 저희 거는 다른 데 거는 거의 허리 밑으로 내려와요.
이렇게.
잠시만요. 어깨는 조금. 자, 넥소리스 제품이 박람회 처음 나왔습니다.
괜찮아?
넥소리스 제품이 박람회 처음 나왔습니다.
짠.
좀 이따 저희 세 시에 시간 다 사진 나눠드릴 거예요. 얘는 드리고.
아, 귀여워. 막 뭐가 많을 것 같은 느낌인데 막상 이렇게 보면 쇼핑할 게 많은 박람회는 아닌 것 같네, 이번엔. 애들 기다려. <laughs> 물 먹고 싶어. 애들 기다려, 언니들 먹고. <laughs> 귀여워.
어,
사장님! 어, 안녕하세요.
여기 있어요.
오신다고 고생하셨어요.
요즘에 애가 많이 등장하시네요.
어, 코팅이.
많이 작아졌네.
코팅이 잘 지냈어?
앉아있어.
난리 났어, 난리 났어.
코팅이 나오면 안 돼.
어때요? 이번에 이번에 안 좋더라고요. 어제랑 그저께 다 왔다 가신 분들 볼 게 별로 없다고 거의 대부분 후기를.
음. 근데 큰
<laughs>
오, 발바닥이 아주 깨끗해졌어요.
<laughs>
여기 보세요. 앙콤 여기.
코팅아.
코팅아 여기.
<laughs> 아, 귀여워.
어, 어떻게 찾았어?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야, 너는 아, 좋아. 또 아는 친구도 어.
기억하나 보다.
아, 야.
어, 코팅아, 진짜.
한번 안아줘. 개냥이들. 어, 코팅이 처음 개모차에서 답답했지? 우리 이제 놀러 가자. <laughs> 아, 시원해. 아, 시원해. <laughs> 응가한다. 코팅이 똥 싸? 얘 또.
걸어 다니니까 좀 나아?
<laughs> 좋대. 아이고, 잘자. 아이고, 잘자. <laughs> 아이고, 어지러워.
이것도 아니면 난 네 개 다섯 개 샀는데.
<laughs> 아구, 잘했어. 앙콤이 이리 와.
나도, 나도.
잘 먹었어.
이번에 먼저 다녀오신 분들이 볼거리가 그렇게 안 많다 그래가지고 <laughs> 기대 안 하고 갔는데 그래도 나름 쇼핑을 몇 가지 했어요.
충동 구매를 많이 했어.
그러니까 <laughs> 원래 그러려고 가는 거지. <laughs> 코팅아, 오늘 고생했어. <laughs> 어, 어구, 어구, 어구 시원해, 어구 시원해. 계속해? <laughs> 알았어.